안녕하세요. 가객에게 부치는 편지 사 회까지 공연 연출을 맡았던 강신원입니다. 가객에게 부치는 편지는 제주 뮤지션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여 기획에서부터 홍보, 무대까지 손수 만들어온 소중한 공연입니다. 해를 거듭해오면서 뮤지션들과 관객들이 하나가 되어 김광석의 노래를 함께 부르는 감동적인 무대를 만들어 왔습니다.
지금까지 가객에게 부치는 편지는이 김광석을 추억하고 기리는 내용이었다면 올해 가객에게 부치는 편지는 김광석을 기억하는 우리들의 소소한 이야기를 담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공연을 통해서 제주도에도 좋은 뮤지션들이 참 많구나 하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많은 응원 바랍니다.
나는 한 마리 나는 새가 되어 그대 곁으로 날아가리라. 나는 한 마리 나는 새가 되어 그대 곁으로 날아가리라.
내게 커다란 망치가 있다면 자본이 만드는 미친 세상 그 한가운데로 달려가 있는 힘껏 내려치겠어. 내게.
안녕하세요. 아, 저희는 이번 여섯 번째 가객에게 부치는 편지에 초대된 조성진,
이용석,
강면희입니다.
예, 삼월 십일 일곱 시 많이들 보러 오세요. 제발. 제발.
너를 보았을 때 너는 아주 평화롭고
안녕하세요. 저는 노래하고 있는 허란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이번에 나른한 오후 그리고 친구라는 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삼월 십일 날 많이 오셔서 좋은 곡들 많이 듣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웃으며 내게 말했지.
안녕하세요. 저희는 여유와 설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물 좀 줘요, 목말라요, 사랑을 주세요.
이번에 여섯 번째 가객에게 나의 노래 공연에 함께하게 돼서 기쁩니다. 저희는 김광석의 내 사람이여 라는 노래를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잘 준비해서 공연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햇빛을 따라간다.
왠지 외로운 하늘.
안녕하세요, 홍조밴드입니다. 네, 어, 가객에 붙이는 편지 여섯 번째 콘서트에 초대됐는데요. 네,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공연은 삼월 십일 날 합니다. 네, 많이들 와주세요. 안녕. 안녕.
하루 종일 헤매 누가 내게 알려줬으면.
점점 더 멀어져 간다.
안녕하세요. 마이미스트 이경식입니다. 저는요, 마임도 하고요, 버블도 하고요, 마술도 하고 있습니다. 예, 올해 가객이 붙이는 편지 제주의 뮤지션들과 함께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어, 제가 어떤 모습으로 어, 무대에 서는지 궁금하시면요, 삼월 십일 꼭 가객이 붙이는 편지 공연 보러 와주세요. 그리고 많은 관심, 사랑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소금인형입니다.
올해로 여섯 번째를 맞이하고 있는
가객에게 붙이는 편지.
예, 올해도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모두들 열심히 준비 중입니다.
저희 소금인형도요, 새로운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가겠습니다. 삼월 십일 여러분과 만나겠습니다.
사랑하기로 해요.
예매는 페이컴 티켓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 서둘러주세요.
예매하신 후에 예매 페이지에 김광석에 관한 사연을 남겨주세요. 선정되신 분들께 고급 우쿨렐레와 제주 뮤지션들의 씨디를 선물로 드립니다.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제발.
제발.
제주 서부 방언도서관 이디홀
삼월 십일 일곱 시 공연장에서 만나요. 만나요.
그대여 가신 그곳 슬픔 없는 오시길 그대여 가신 그곳.